안녕하세요. 항공운항서비스학과 십구 학번 대학일자리센터 이 기 양투박조의 양효빈입니다. 일단 제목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성공하고 싶은 커리어우먼의 미니 콘서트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요즘 모든 걸 잘하는 사람이 멋있어 보인다는 사실은 누구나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우선 커리어 우먼이란 전문적인 직업에 종사하며 생활의식이 강한 현대 여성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 여성이라는 말만 들어도 뭔가 세련돼 보이지 않나요? 이번에는 저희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커리어우먼 특강 미니 콘서트입니다. 콘서트의 강사분은 현대백화점에서 고객 서비스 및 영업관리직에서 종사하시는 분 박세미 대리님과 이랜드 외식에서 마케팅 및 엠디로 종사해주시는 주성은 엠디님을 초청하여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생들은 아르바이트를 하시는 분과 아직 안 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전문적인 직업을 가지신 분과 자신의 이야기를 말씀해주시는 분이 없어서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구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진행됩니다. 진행 방식은 가톨릭관동대학교 T-베루미라는 비교과 프로그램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가톨릭관동대학교 학생이라면 선착순 사십 명이니 얼른 신청하러 가는 게 좋겠죠? 추가로 개설 기념 이벤트 진행도 많이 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대학생이 아니신 분들도 현재 정말 직장에 있는 현직자의 이야기를 상세하게 듣고 질문도 할 수 있는 시간이니 참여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대학 일자리 센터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정말 많습니다. 코로나와 취업, 이 힘든 시기에 이런 프로그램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프로그램과 일정들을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